사진 출처, 부동산 시장과 몸테크 트렌드를 상징하는 현대적인 도시 스카이라인과 고층 아파트가 포함된 이미지 챗GPT 생성, 부동산 시장에서 새로운 투자 방식으로 떠오른 몸테크가 화제다. 몸테크란 집을 사서 직접 거주하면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방식으로 전세나 갭투자와 달리 실거주를 기반으로 한다는 점에서 차별화된다. 특히 고금리와 부동산 시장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기존의 갭투자 방식이 위축된 상황에서 몸테크는 하나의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전세를 끼고 집을 사던 갭투자가 점점 어려워지면서 실거주를 기반으로 한 장기적 투자 방식이 더욱 각광받고 있다. 하지만 몸테크가 단순한 버티기 전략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투자 기회로 자리 잡을 것인지는 명확하지 않다. 몸테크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요인은 무엇인지 실제 사례를 통해 분석해본다. 고금리 시대 몸테크는 기회일까 리스크일까? 2020년대 초반 저금리 기조 속에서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며 갭투자가 유행했지만 최근 몇 년간 금리 인상이 지속되면서 갭투자는 사실상 어려워졌다. 이 과정에서 대출이자 부담이 커지면서 실거주하면서 가격 상승을 기다리는 몸테크가 부상했다. 하지만 몸테크가 항상 정답은 아니다. 금리가 높은 상황에서는 대출을 통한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몸테크를 하더라도 철저한 자금 계획이 필요하다. 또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분석해 적절한 지역과 시기를 선택하는 것이 핵심이다. 단순히 집값이 오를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만으로 몸테크에 뛰어들었다가는 오히려 큰 손실을 볼 수도 있다. 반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주거를 확보하면서 자산 가치를 함께 키울 수 있다는 점에서 몸테크는 여전히 유효한 전략으로 볼 수 있다. 특히 젊은 층이 주택을 마련하는 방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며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아 실거주하면서 향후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전략이 많이 사용된다. 성공적인 몸테크를 위해서는 몇 가지 필수 조건이 있다. 먼저 입지 선정이 중요하다. 실거주를 하면서도 향후 집값 상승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선택해야 하며 교통, 학군, 상권 등의 요소가 부동산 가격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한다. 또한 자금 계획을 철저히 세워야 한다.
몸테크는 대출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금리 인상에 따른 상환 부담을 충분히 고려해야 한다. 일부 투자자들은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부담을 지게 되는데 금리가 상승할 경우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 마지막으로 적절한 타이밍에 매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몸테크의 궁극적인 목적은 시세 차익을 실현하는 것이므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읽고 최적의 매도 시점을 찾는 것이 필수적이다. 너무 오랜 기간 보유하다가 시세가 하락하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을 신중하게 분석해야 한다. 반면 실패하는 몸테크의 경우 몇 가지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 무리한 대출로 인해 자금 부담이 커지고 가격 상승 가능성이 낮은 지역을 선택하거나 매도 시점을 잘못 판단하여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다. 단순히 살다 보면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만으로 접근하면 위험할 수 있으며 체계적인 분석과 전략이 뒷받침될 때만 성공 가능성이 높아진다. 부동산 시장이 변하면서 몸테크는 일시적인 트렌드가 아닌 하나의 생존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다. 하지만 시장 환경이 계속 변하기 때문에 몸테크가 향후에도 유효한 전략일지에 대해서는 다양한 시각이 존재한다. 한편 정부의 부동산 정책 변화도 몸테크 전략에 영향을 미친다. 실거주 요건 강화, 대출 규제 등의 변화에 따라 몸테크 전략도 수정이 필요할 수 있다. 최근 일부 지역에서는 실거주 기간을 충족해야만 양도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규제가 강화되었기 때문에 이를 고려한 장기적 계획이 필수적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몸테크를 활용하는 것은 앞으로도 유효한 방법일 가능성이 크다. 특히 실거주를 전제로 한 투자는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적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자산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몸테크는 단순히 버티기 전략이 아니라 철저한 계획과 분석이 필요한 투자 방식이다. 성공적인 몸테크를 위해서는 입지 선정, 철저한 자금 계획 그리고 적절한 매도 타이밍 설정이 핵심이다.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부동산 자산을 늘려가는 방법으로 접근해야 하며 부동산 시장이 변동성을 보이더라도 올바른 전략을 세운다면 몸테크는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법이 될 수 있다. 이제 선택의 순간이다. 몸테크 지금이 기회일까 아니면 신중해야 할 때일까?